영상 편집을 껌으로 할 수 있는 학과? 우리 학교에 이런 학과가 있었어? 너네 컬처테크 몰라?
자, 컬처테크에 오면 영상 편집 실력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현재 컬처테크 전공장의 작품을 예시로 보여줄게. 이게 첫 영상 썸네일이야. 글자 폰트가 기본인 것부터 너무 후덜덜하지? 이 흑역사 같은 영상 함께 볼까?
특별한 데이트를 하고 싶어? 오늘은 천안의 이색 데이트 장소를 소개해줄게. 평범하고 항상 똑같은 데이트보다 이색 데이트를 즐기고 싶은 사람은 이 영상을 봐주면 좋을 것 같아. 첫 번째는 방탈출이야. 마스터키 신부점은
조금 많이 처참하지? 와, 더 이상은 못 보겠다. 이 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 컬처테크 인스타그램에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런 처참한 실력이 컬처테크에 와서 어떻게 변했을까? 이 영상은 그 뒤로 한 학기가 지난 이 학년 이 학기의 영상으로 팀끼리 예능처럼 만들었던 영상이었어. 그럼 이 영상의 일부분을 보여줄게.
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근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좀 힌트 같은 거 없나?
힌트는 이 영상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백석대에서 하루에 만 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첫째, 학교 앞 정문 건너편을 바라본 상태에서 왼쪽으로 약 백 미터 걸어가면 천원 국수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는 정말 국수가 천 원이에요. 둘째, 천원 국수 옆문으로 나와서 오른쪽으로 돌아 쭉 가다가 벽이 나오면 다시 오른쪽으로 쭉 가면 핫도그집도 있어요. 여기는 거의 사천 원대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이삭토스트, 밥버거 등 대중적인 저렴 식당도 있습니다. 쉽고 빠른 정보는 규리 구조들.
어, 여기 괜찮네.
어때? 조금은 발전이 있어 보이지 않아? 이제 삼 학년으로 넘어와서 학생회에서 했던 편집 영상을 보여줄게. 이번 것도 일부분을 편집해서 가져왔어. 미션 클리어라는 소재를 잡고 미션에 따른 스토리도 보이고 조금 더 다양한 디테일과 효과음이 들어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 이 영상은 컬처테크 capstone 디자인에서 개인 프로젝트로 일 분 소개 영상을 제작하라고 하여 만든 영상이야. 이것도 일 분만 잠깐 보여줄게.
김지은, 그녀는 누구인가? 유튜버? 아니. 인플루언서? 아니. 평범한 대학생 삼 학년이다. 나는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다루고 심지어 일러스트레이션, 프리미어 프로, 에이치티엠엘 등 프로그램까지 다루며 다른 유튜버의 숏폼 편집까지 담당하는 쉽게 말하면 만능형 인간.
이런 식으로 자신에 대해 영상으로 소개해볼 수도 있어. 영상 편집을 통해 스펙을 쌓은 경험도 알려줄게. 아까 잠깐 나왔던 유튜버의 숏폼 편집도 해봤고 어떤 고등학교의 유튜브에 올라오는 영상들을 편집해주고 촬영해주기도 해. 이런 관련 영상도 잠깐 보고 갈게. 이렇게 과에서 향상시킨 능력을 통해 같이 스펙을 쌓아보는 건 어때? 또한 올해 학생회 출범식 영상과 교양 과제에서도 이렇게 영상 편집을 활용하여 마블 비슷한 인트로를 만들어서 멋있게 발표를 진행할 수 있어. 이런 아이디어와 영상 편집을 배우고 싶다면 컬처테크 융합 전공을 복수 전공해봐. 그럼 안녕!